네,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신규 상장 airdrop이 유력한 코인이 비공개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입수해서 긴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 오늘 정확하게 세력의 입성과 동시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어, 오늘 이 땡땡코인, 이 땡땡코인 같은 경우에는 미국 진존수 세력이 입성하면서 신규 상장을 지금 밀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이거 다 받아가야겠죠, 여러분? 자, 제가 확보한 정보로 정확한 시간쯤에 상장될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유력한 대박 코인이라는 겁니다. 이 신규 상장 임박한 공시 내용이 확실히 유력하게 떴으니까 오늘 반드시 우리는 이 땡땡코인 집중해서 바로 오늘 제가 확보한 시간에 정확한 상장빔 한번 먹어야겠죠, 여러분? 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들고 온 요 땡땡코인 같은 경우 정확한 시간에 확보를 해서 바로 상장빔, 예, 상승 시간까지 확인을 했고 상장이 될 가능성이 확정된 거나 다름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정확한 시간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장 이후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면서 그야말로 상장과 동시에 어마어마하게 상승빔이 확정이 됐다는 거죠. 상승빔 한번 볼까요, 여러분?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빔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는 겁니다. 대충 차트만 보셔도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관리를 하고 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을 누르고 있죠. 널뛰고 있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 발표 이후에 어, 그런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현재 이 미국 세력들뿐만 아니라 이제 홍콩 증권, 홍콩 증권까지, 뉴욕 증권까지 다양하게 해당 코인 관련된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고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해당 코인 관련돼서 정식 심사 서류 제출을 요청을 하는 등 해당 코인 관련해가지고 미국과 중국 세력들 모두 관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자, 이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 비트코인 대금 자거 이동이 포착이 됐고요. 어, 이 현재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 관련돼서 제가 정확한 입수한 시간에 어, 확, 입성을 한 내용이 확정이 됐습니다. 매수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그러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국 뉴욕 거래소. 네, 바로 이겁니다. 미국 뉴욕 거래소의 상장이 지금 상당히 임박했고 발표 직전인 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시력의 세력의 입성과 동시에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 시간 정확하게 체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가 드렸던 일반 코인보다도 상승이 나올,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정확하게 딱 목표가 적어가지고 몇 시에 딱 나올 건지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단타로 먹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온 저항까지 지금 포착이 됐고, 현재로서 확인을 해보면 이 코인 차트를 봤을 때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널뛰고 있지 않은 모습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거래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관리하고 있으면서 이제 신규 상장만 되면 그냥 조만간에 몇 배 뻥튀기하고 엄청난 폭등을 한번 나온 뒤에 팔아야겠다, 그런 내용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신규 상장 요즘에 이게 발표되면은 그야말로 가격이 삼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백 퍼센트 이상 그 가까이 급등을 하는 하루 만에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라는 겁니다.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구칠 팔사오일 번호로 일단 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숫자 일 딱 적어가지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신다면 그냥 코인 받을 수가 있다게 되는 겁니다.
아, 공일공 팔육구칠 팔사오일 번호로 숫자 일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오 분에서 십 분 내로 정확하게 입성한 시간과 목표가 그리고 코인명 딱 적어가지고 세 개를 딱 적어가지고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정확한 시간에 다시 한 번 더 실시간으로 방송으로 뵙겠습니다. 코인 받아서 돈 벌어 가시면 되겠습니다.